숲속 작은 통나무집, 해가 막 떠오르는 아침. 형곰은 부엌에서 조심조심 케이크를 굽고 동생곰은 색연필을 쥐고 열심히 카드에 무언가를 그리고 있어요. 오늘은 바로 엄마곰의 환갑이에요. 형, 이거 봐. 엄마가 좋아하는 꽃 그렸어. 좋아. 난 케이크에 촛불만 꽂으면 끝이야. 두 곰은 조용히 웃으며 집안을 꾸며요. 풍선도 달고 엄마 사랑해요 라고 쓴 현수막도 붙이고요. 그때 문이 삐걱 열리고 산책을 다녀온 엄마 곰이 들어와요. 이게 뭐니? 형곰과 동생곰이 깜짝 생일 축하해요 외치며 케이크를 들고 나와요. 엄마 곰은 놀라 눈이 동그래지더니 곧 미소를 지으며 말해요. 세상에 우리 아들들 고맙다. 세 곰이 꼭 껴안는 따뜻한 장면. 창밖에는 햇살이 부드럽게 비치고 케이크 위 촛불이 반짝여요. 가장 따뜻한 잔치는 함께하는 마음으로 시작돼요.